한 동작이에요. 둘, 그 다음 글라이딩 세 동작이야. 맞죠? 하나, 둘. 감사합니다. 여러 영상들을 도움 받으셨네요. 네, 질문에 답변을 드릴게요. 아, 이 펜도 지금 없구나. 한팔 접영 타이밍이랑 팔 꺾기 지금 질문 나왔죠? 제가 바로 답변 드릴게요. 네, 지선님 안녕하세요. 근데 초보분들도 질문이 당연히 있어요. 있, 있을 수밖에 없지. 자, 팔 꺾기를 왜 나중에 배우냐면, 자유형을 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죠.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손바닥으로 출수해서 엄지손가락부터 입수해요. 왜 그러냐면 손바닥으로 물을 강하게 밀, 밀어야, 미는 물은 커야, 물을 손바닥으로 밀어야 멀리 나가고, 엄지로 입수를 해야 저항이 적으니까 또 멀리 나가요. 들어간 다음에 글라이딩 할 땐 다시 펴지죠. 다시 손바닥으로 밀고 입수할 때. 근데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자유형을 다 배운 사람한테 배영, 아, 그 배영을 배우기 전에 팔 꺾기를 알려줬어요. 팔 꺾는 이유는 이 리커버리가 궤적이 이렇게 큰 궤적이, 자 보세요. 이렇게 돌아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가면 훨씬 더 빠르잖아요. 그쵸? 근데 이게 이 어설프게 이 팔 꺾기를 배우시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수영을 하시냐면, 일단 이거를 끝까지 안 밀어요. 끝까지 안 밀고 중간에 이렇게 빼요. 왜냐면 편하니까. 이때 나가야 되는데, 이때 나가야 되는데 팔 꺾기 하고 싶어가지고 잘, 잘해 보이고 싶잖아. 아까 누구지? 서-, 선희님처럼. 아니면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빼. 여기서 그냥 빼요. 이렇게 되게 많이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이게 손끝부터 입수가 돼야 되는데 여기부터 들어가. 팔 꺾기 진짜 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. 여기가 다 여기가 자유형을 하는데 저항을 이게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단다고. 그리고 팔 꺾기를 배운 분들은 <clears throat> 이 팔 꺾이는 그, 그 느낌을 알잖아요. 그래가지고 배영하는데 팔을 꺾어. 이게 뭐냐면 할, 할머니 배영. 배영할 때도 이 팔이 꺾여서 이래, 이래가지고. 그 다음에 어, 평영하실 때도 recovery gliding, 이 리커버리 할 때 팔이 안 펴져 있어. 이거 제가 그랬죠. 이거 이, 이 영상은 제가, 저는 강습을 워낙 오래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봤어요. 평영을 이렇게 이 팔이 안 펴진다고. 근데 제한 설정. 자, 보세요. 이 팔꿈치가 자기 말만 하네. 보니까 이걸 여기를 안 펴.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안 펴고 이걸 쭉 밀어야 되는데 이 감이 없어. 이 팔 꺾기를 함으로 해서 되게 많은 문, 제가 지금 몇, 몇 가지, 몇 개를 말씀드렸죠. 팔 꺾기를 해서 좋은 건 딱 하나밖에 없어. 뭐야? 리커버리 할 때 힘, 힘을 빼고 빨리 갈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어. 근데 그걸로 인해서 물 잡기, 물 당기기도 못해. 그 뭐야, gliding도 못해. 이거 집짓기 평영 있잖아요. 아시죠? 그거 영상 많이 올렸던데, 그 안, 안 가르쳐준 이유는 그냥 강사들이 뭘, 그러니까 이렇게 저처럼 이런 커리큘럼은 없고 그냥 안 가르쳐주는 거예요. 그냥 보니까 다른 강사들도 보통 접영할 때쯤 알려주더라 이런 거지. 집짓기 표, 이거 근데 그 다른 유튜버 또 수영 유튜버가 너가 사는 그 집 평형인가 그거 올렸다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미 한 일 년 전에 다 만들어 놓은 영상인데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따라서 만들죠. 저는 이걸 되게 많이 봐요. 평영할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. 저는 그러니까 제가 옛날 영상들 보시면은 그래요. 진짜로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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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갖는 게 그 소원인 건 아시겠지만 이게 지붕을 만들지 마시라고. 펴지셔야 된다고. 근데 더 치명적인 게 나중에 접영할 때 나오거든요. 아까 이제 이 다음 질문 할 건데 답변 드릴 건데, 한팔 접영하실 때 제가 찌로님이 그때 영상을 찍고 계셨거든요. 그러니까 누구셨지? 초보님. 초보님이 팔, 한, 한팔 접영하실 때 팔이 이렇게, 그러니까요. 그거 제가 아휴, 근데 조회수는 그분께 높죠 또. 제가 만든, 제가 원래 제가 유튜버, 수영 유튜버들의 강사예요. 제가 제 영상을 따라서 많이 만들죠. 이게 그때 찌로님이 보고 놀라셨던 게 제가 저분 보시라고 한팔 접영하는데 팔 꺾인다 그러는데 양팔 할 때 꺾이는 거 보셨어요? 안 보셨어요? 찌로님이. 저는 딱 보면은 그 다음 동작이 예측이 되는데 팔 꺾기 하신 분들이 한 팔 접영하는데 팔을 계속 꺾어. 제가 그래가지고 그 부산 처음 갔을 때 올해 삼월 달에 제가 그 해운대 나가서 혼자, 제가 혼자 찍은 영상에 보면은 그래요. 한팔 접영할 때 팔 꺾지 마시라고. 왜냐면은 이게 할 때는 어깨가 열리니까 한팔 접영하실 때는 손이 물에 안 닿지. 자유형할 때도 왜 손이 물에 잘 안 닿냐면은 롤링을 하니까. 근데 양팔 접영할 때 롤링 해요, 안 해요? 양팔 접영을 롤링을 안 하잖아. 이렇게 되니까 이게 물에 닿는 거야. 제가 그래서 그때 뭐라 그랬냐면 소지섭 배우죠. 배우 소지섭 씨가 과거에 수영 선출, 중학교 때까지 수영했다 고등학교 때부터 수구했던 사람이거든요. 근데 그 사람 파워에이드 광고가 이천이 년인가 이천삼 년도에 파워에이드 광고를 찍었는데 거기서 보시면 접영을 이렇게 해. 옛날에 잠깐 그 양팔 그 팔 꺾기 접영을 아주 잠깐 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들이 이 상체가 들리지 않고서 이게 어떻게 팔이 수면에 닿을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. 왜 팔 꺾기를 미리 안 배우는지 저처럼 말해주는 강사는 없어요. 지금 저는 되게 많은 이유를 다 설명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선생님 저 팔 꺾기 안 알려줘 그러면은 아, 얘 진도가 안 맞아서요. 예, 뭐 접영, 접영 배우고 알려드릴게요. 뭐 이렇게 말을 하지 왜 팔 꺾기를 이때 배우는지는 저만 알려주죠. 이유가 엄청 많잖아요. 수면에 닿아요. 접영할 때 팔을 꺾으시면은. 근데 그 영상이 초보님이 하셨어요. 네, 차조교님 오랜만에, 아니 처음 뵙네요. 부산에서 못 뵈가지고. 아셨죠? 팔 꺾기를 인해서 좋은 건 딱 하나다. 뭐다? 리커버리 할 때 빨리 돌아오는 거, 힘 빼고. 근데 나머지 물 당기기도 잘 못하게 되고 배영할 때 막 난리 나고 리커버리도 잘 안 되고, 아니, 글라이딩도 잘 안 되고 접영할 때 팔이 쓸리고. 아니, 초보님이 못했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찌로님한테 제가 그랬어요. 한팔 접영을 먼저 했잖아요. 저희 반 그 이번에 수업할 때. 그리고 나서 제가 찌로님이 위에서 계속 촬영 도와주셨잖아요. 너무 감사하게도. 감사합니다, 찌로님. 근데 <clears throat> 양팔 접영을 하는데 팔이 그대로 접혀 있는 걸 제가 다시 보시라고 했어요. 그 영상 그대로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저한테 강습 받으시는 분들이 뭐 그분이 얼마나 배우셨던 걸 다 떠나서 그 팔 꺾기를 할 만큼 돼야 시켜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꺾고 나서 여기서부터 다니면 되게 많아요. 따닥 자유형, 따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이거를 저는 빠른 사람도 보, 보면 대충 보이는데 슬로우 모션으로 보이면 정확하게 이게 손끝부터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다. 이렇게 자유형을 할 거면 왜 팔 꺾기를 하는 거야? 팔 꺾기 안 하면은 안 생길 문제점 굉장히 많기 때문에. 근데 이게 또 대박인 거는 전 이런 영상들이 과거에 올린 영상들에 보면 다 있어요. 다른 유튜버들이 따라 만들지.
그렇죠. 이게 gliding도 이게 멀 최대한 리커버리부터 멀리 이렇게 쭉 밀어줘야 되는데 닿는 면 여기서 이게 가까울수록 안 좋은 거야. 이게 빨리 떨어질수록 저, 물속의 저항이 물 공기 위보다 저항이 클 거 아니야. 이 빨리 찌르는 게 안 좋다고요.